일어나시오. 잠자리 깨끗이 정돈하시고 이제 제가 아침 차려드립니다. 며느리는 오늘 또 여름성경학교 교사 강습 일찍 새벽 6시 반에 나갔습니다. 빨리 새로 하셔서 소독제에 이렇게 넣어두셨습니다. 준비해 드릴게요. 아유, 이거 준비하시 또. 죽 해놓은 거에다가 된장국을 한 국자를 넣으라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저기 뭐야, 저기도 좀 넣을까요? 배추도 좀 넣을까요? 자, 불을 밸브를 돌려서 네, 본죽에서도 죽을, 이건 미리 죽을 해놓은 거죠. 밥을 가지고 이거 가지고 거죠. 네, 잠시 후에 또 뵙겠습니다. 네, 이거를 네, 아직도 뻑뻑하네요. 조금 더 넣습니다. 틀리 정리하고 계십니다. 한번 봐, 틀리 한번 보여. 이렇게 틀리 또 소독한 거 이제 헹구고 계십니다. 죽도 보글보글 데워줬습니다. 틀리 아버지, 틀리 불을 껐습니다. 네, 맛있는 죽이 됐습니다. 아직 틀리 적용이 안 되셔서 오전에는 죽이고 낮에는 샌드위치 드실 예정입니다. 틀리 갖다 또 이제 보관하시려고 가신 것 같아요. 지금 또 저녁은 장어 초밥 준비했습니다. 아버님 저녁 드실 초밥 접시에 옮겨 놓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아버지 이거 샌드위치로 아침에 드릴까?